오늘은 이 세대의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칭찬해 주신 주님께서 하늘나라에서는 구원받은 사람이 세상의 어떤 자보다 큰 자보다 더 큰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가지였습니다. 모든 백성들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 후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습니다. 자, 이 두 그룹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첫째는 세례를 받은 사람과 받지 않는 사람의 차이고, 둘째는 하나님을 의롭다 한 사람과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사람입니다. 이 둘의 최고의 공통점은 회개에 있습니다. 모두 죄인이었습니다. 성경을 많이 알건 조금 알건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살지 못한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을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을 전하는 세례 요한의 말씀을 믿고 회개하여 세례를 받은 사람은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되었고, 같은 말씀을 듣고도 회개치 아니하여 세례를 받지 못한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은 구원받지 못하고 가장 작은 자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신 비유는 바로 생명을 얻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복음을 듣고도 믿지 못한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을 비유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주님은 이 사람들을 이 세대의 사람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요즘 우리가 흔히 쓰는 말로 하면 요즘 아이들이다 하는 말입니다. 요즘 아이들. 여러분, 요즘 아이들 그러면 무엇이 제일 먼저 떠오릅니까? 이 말은 무엇보다도 우리는 앞에 세대들과 달라요. 우리는 어른들과 달라요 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요즘 MZ 시대라 그래, 세대라 그러죠. 전혀 모르겠어요. 정말 달라도 너무 달라요.
우리 자랄 때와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이제 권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권사님 젊었을 때는 시어머니가 먼저 와서 장 보고 청소하고 음식장만 다 하면 시어머니 그제서 이제 나타나 얼굴을 딱 내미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며느리들은 시어머니가 음식장만 다 하고 그렇게 준비 다 하고 나면 느지막하게 와서는 조금 있다가 아이들 학원 갈 시간이 됐다. 한참 변명을 하고 먹은 거 설거지도 안 하고 아이들 올 시간 됐다고 훌쩍 떠난다는 거예요. 요즘 며느리들이죠. 요즘 아이들. 너무 달라요. 우리 어머니 시대하고는 너무 다릅니다. 옛날 어머니 시대에는 집안에 전화 한 대가 없어서요. 우체국 가서야 전화를 했지요. 요즘 아이들은 어떻죠? 3살서부터 핸드폰 하나씩 갖고 다닙니다. 글도 모르는 아이들인데 핸드폰 가지고 게임부터 배우는데 3살짜리들이 어떻게 그렇게 잘해요? 여기저기 눌러대면서 게임을 찾아내고 게임을 하는데 우리가 봐도 신기해. 어떻게 그거 다 알지? 핸드폰으로 만화 보는 거, 애니메이션 보는데 아주 박사들입니다. 요즘 아이들이에요. 요즘 아이들. 우리와 다르다 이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같은 말씀을 지금 하신 것입니다. 이런 얘기했어요. 요즘 바리새인들은 다르네. 요즘 바리새인들은 달라. 무슨 말인가 하면요. 원래 바리새인이란 뜻은요. 경건한 자란 뜻이에요. 경건한 자들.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포로가 된 이후에 이제 다시 믿음의 복고 운동, 말씀의 운동이 다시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때 하시딤이라고 경건주의자들이 율법을 다시 강조하고 하나님, 물 좀 갖다 주세요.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자는 경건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아주 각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준수하는 구별된 사람들이고 보통 평범한 신앙인들과는 달리 분리된 자리란 뜻으로 바리새인이란 이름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본래의 뜻을 잃어버리고 영적 기득권을 차지하면서 외형적이고 형식적인 믿음을 강조하기 시작했고 그 본질이 변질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실 때 요즘 바리새인들, 옛날 바리새인들하고는 달라, 이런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책망의 소리고 약간 비꼬는 얘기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약 6,000명 정도가 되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 다 형식적 종교를 가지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이 6,000명이 되었다는 것은 유대교가 얼마나 경직되고 형식적인 종교로 타락해 있었는가를 전적으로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 그때의 바리새인들을 보고 죽은 정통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스로는 우리가 정통이라고 주장하지만 정통 믿음에서 본질에서 이미 떠나버렸다는 거죠. 영적으로 죽었기에 썩은 냄새만 풍기는 영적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강물에 사는 물고기들이 여전히 물속에 있는데도 무엇인가의 독을 마시면 그 다음엔 죽어서 물에서 둥둥 떠돌아다녀요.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죽은 사체가 썩으면서 냄새가 나고 물까지, 강물까지 완전히 독이 가득한 못 먹을 강물을 만드는 거죠. 죽은 강물을 만드는 거예요. 요즘 사탄이 교회를 죽이는 방법이 좀 달라졌다 그럽니다. 사탄은 우리가 보통 이제 뱀으로 비유하잖아요. 독사가 되어서 사람의 발꿈치를 이렇게 물면 치명적으로 그 독 때문에 죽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사탄이 이 독사를 쓰지 않고 비단 구렁이 같은 큰 뱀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독사는 아주 작지만 강력한 독이 있어서 독을 뿜어내면은 즉사하는데 큰 뱀들은 독이 별로 없어요. 그 대신에 그 긴 5m, 9m까지 된 큰 그 긴 몸으로 다른 동물들을 칭칭칭칭 감지요. 감아서 서서히 숨이 막혀 죽게 만드는, 질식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뱀이 이렇게 몸을 감을 때 여러분들도 혹시 동영상 보면 개나 어떤 동물들이 칭칭 가만히 있는데도 여전히 살아있어요. 아직 그냥 바로 죽지를 않아요. 그러면 뱀이 점점 점점 더 많이 감고 점점 점점 힘을 주면서 죄기 시작하면 헐떡헐떡거리다 숨이 막혀서 쑥 죽어버리는 거예요. 독사는 즉시로 물어서 죽이는 반면에 큰 뱀들은 죽는 듯 사는 듯 죽이는 듯 하는 듯 잘 모르게, 죽는 것도 모르게 질식해서 죽게 만든다는 것이죠. 이렇게 사단이 요즘에 성도들로 하여금 급작스럽게 시험을 줘서 넘어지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죄어가면서 자기도 모르게 믿음이 식어지고 자기도 모르게 죽어버리는 거예요. 믿음이 죽었는데도 모르는 거예요. 너무 천천히 진화되기 때문에 죽어 있는데도 죽은 줄을 모르는 상태가 돼버리게 한다는 거죠. 바리새인들은 자기도 모르게 어느새 영적으로 죽어 있는 것도 모르고 자기가 영적으로 아직 살아있는 줄 알고 경건한 사람인 척하며 살아가고 있었던 거죠. 이미 죽었어요. 무감각 상태에 이르렀다는 건 영적 분별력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이 예수님이 야단치전 2000년 전 바리새인에게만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로 지금까지 계속되어지고 있고 오늘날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바리새인과 뜻이 같아요. 구별된 사람들이에요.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더더구나 성직자, 목사를 왜 성직자라고 하느냐? 평신도들 중에서도 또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도록 구별된, 이중으로 구별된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그런데 성도도 성직자들도 다 바리새인처럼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형식적 믿음에 도취되고 어느새 믿음이 사라지고 죽었는지도 모르는데 바울의 말대로 경건의 모습만 자꾸 갖추기 때문에 더더욱 형식적이 되고 더더욱 죽은 상태의 믿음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죽은 자들이지. 영적으로 죽은 자들. 그런데 문제는 자신이 죽은 것조차도 모른다는 사실. 자, 이런 무감각한 영적 사망의 단계에 이르렀다는 비유를 주님께서 오늘 하고 계시는 겁니다. 32절입니다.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다. 비유를 주셨어요.
장터는 시끌시끌한 곳이죠. 오고 가는 사람들이 붐빕니다. 장사하는 사람들, 물건 파는 사람들, 구경꾼들, 또 이 사람들을 위해서 음식을 파는 사람들, 막간을 위해서 쇼를 하는 사람들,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장터에 몰려 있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편을 갈라 노는데 피리를 불어도 이 사람들이 춤추지 아니하고 곡하여 울어도 울지 않는 사람과 같다라는 거예요. 물건 사러 오고 뭐하러 오고 뭐하러 자기 목적에 빠져서 전혀 아이들이 울거나 웃거나 관심이 없기 때문에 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자, 이 사람들의 소리들이 얼마나 시끄러운지 아이들 소리가 들리지 않다라는 거죠. 아이들이 뭐라고 막 조잘조잘 대는 것 같은데 무슨 소리인지 하나도 듣지 못하겠다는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런 장터의 아이들 비유를 들었을까요? 세례 요한이 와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외쳤는데 바리새인들의 귀에는 이 외침이 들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른 시끌시끌벅글한 소리 듣느라고 세례 요한의 소리는 안 들리더라는 거예요. 아무 음식도 먹지 않은 채 금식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외쳤는데 그들의 반응은 무엇이었는 줄 아세요? 귀신 들렸구만. 세례 요한, 천국을 지금 선포하는 선지자에게 귀신 들렸다고 하는 거예요. 왜요? 아무 소리를 듣지 못했으니까. 그들의 귀가 막혀 있으니까 들리겠습니까? 더 심하게 말해서 예수는 죽은 자들이기 때문에 산 사람의 소리가 들리지 않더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었기 때문에 영의 소리가 들리지를 않죠. 회개하라는 소리는 죄인들에게 한 소리인데 이들에게 회개를 한다 그러니까 뭐? 우리 보고 회개를 해? 우리 얘기 아니구만. 고개를 돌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더 가서 회개하십시오 하고 고함을 지르니까 아예 귀를 막아버렸다는 거죠. 그래도 회개하라고 또 소리치니까 이 사람이 귀신이 들렸나? 나한테 왜 이래? 오히려 세례 요한을 귀신으로 몰아버렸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자기들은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인데 보고 죄인이라 를 하라고? 이야, 이거 왕 짜증나네. 이런 태도였어요. 요한 줄 알아? 내가 회개할 것이 없는 경건한 사람 바리새인이라고. 난 너희와 같이 세리나 도적이나 창녀가 아니야. 나는 의인이라고. 이 정신 나간 사람아. 자네가 귀신이 들지 않고야 어찌 의인 보고 죄인이라고 불러대며 회개하라고 할 수 있겠어? 날 못 알아봐. 눈이 삐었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어요? 바리새인들에게는 들을 귀가 없었습니다. 영적 무감각. 무감각이라는 말은 감각이 죽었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춤춰야 될 때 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춤출 수 없었고, 울어야 될 때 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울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을 귀신 들린 자로 몰아놓은 여세를 타서 이번에는 세례 요한이 하나님이라고 증거한 예수님에 대해서는 뭐라 그랬을까요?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라고 헐뜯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가 만약 메시아라면, 유대인의 진정한 왕이라면 어떻게 일국의 왕이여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먹고 마시기를 탐하는 죄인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겠냐는 거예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메시아에 대한 전면 부정이었습니다. 이런 메시아는 자기들이 기다리고 바라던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자기들이 바라고 자기들이 알고 있던 메시아라면 자기들을 대번 알아봤어야 돼요. 오, 바리새인님들이요. 오, 율법사들이요. 이렇게 우리를 존경했어야지. 뜻이 무엇이고 대접했어야지. 저 하는 짓 좀 봐. 우리는 걷어차고 거지들이랑 놀고 창녀들이랑 놀잖아. 메시아는 무슨 메시아? 예수라는 자가 하는 행태를 보니까 그냥 세리 중에 하나나 죄인 중에 하나가 틀림없어 보였어요. 노는 꼴이 그렇다는 거예요. 어떻게 자기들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천한 것들과 어울려 다니는 목수 따위가 메시아이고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들은 귀가 졌고 눈이 감겼습니다. 도무지 세례 요한의 선포가 들려오지 않았고 예수님의 가르침도 들려오지를 않았어요. 아무리 큰 소리를 쳐도 이미 귀머거리였고 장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소리쳐도 우이독경이에요. 마이동풍이죠. 분명히 저작자들이 뭐라고 하긴 하는데 도무지 들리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런 거예요. 요즘 아이들이네. 요즘 바리새인들은 달라. 자, 이것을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리기 시작하고 마음까지 전달되어서 우리 마음의 심금을 울리고 마음을 찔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내 마음속에서 나도 모르게 저절로 아멘 이렇게 아멘이 된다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였던 거예요. 산 사람이죠. 영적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에 마음이 찔려 회개가 일어난다는 것은요, 은혜 중에 은혜고 기적 중에 기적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전하는 말씀을 듣고 아멘 하면서 회개가 된다면 그는 그 즉석에서 죄의 용서를 받을 것이요 구원을 받을 것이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갈 것이 틀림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천국에 가서는 그토록 예수님이 칭찬했던 세례 요한보다도 큰 자가 되는 영광을 얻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비유를 하신 분이 누구죠?
예수님.
그렇죠? 회당장 아니죠? 감옥에 갇힌 세례 요한도 아니에요. 12제자 중에 한 사람도 아니었고, 예, 예수님이었잖아요. 이게 뭐가 중요하고 뭐가 놀랍다는 걸까요? 심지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도 여전히 피리에 맞춰 장단치지도 못하고 춤추지도 못하고 지금 회개하라는 소리를 듣고 곡하며 통회하며 울지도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도 안 듣겠다는 거죠. 자기 일에 너무 집중해서 예수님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전혀 자기와는 무관하다고 생각하는 바리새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누가 말씀을 전한다 그랬지요? 예수님이잖아요. 그렇다면 누가 피리 불 때 즐겁게 춤추고 슬프게 곡할 때 울 수 있을까요?
35절에 주님이 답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여러분, 여기 지혜는 예수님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인정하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아멘 하면서 즐거울 때 함께 즐거워하고 슬플 때 함께 슬퍼할 수 있는 자들은 오직 하나님의 자녀들 뿐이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이 아니면 하나님의 희로애락에 동참할 수가 없습니다. 함께 공감되지를 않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아직 영적으로 태어나지 못했기 때문이죠. 거듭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영적으로 무감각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나하고 전혀 상관없는 말처럼 듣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안 듣는 거죠. 이 놀라운 사실에 대해 누구보다도 더 잘 깨달았던 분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느니라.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으로 거듭나서 성령을 받지 않는 사람들은 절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기뻐할 수가 없고요. 회개의 말씀을 전하는데도 가슴을 치며 통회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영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자만이 예수님만이 절대적으로 옳고 예수님의 말씀이 옳기 때문에 알아들었기 때문에 아멘이 되는 거예요. 꼭 아멘이 소리 지르라는 건 아닙니다. 그저 고개를 끄덕이면서 수긍할 수도 있고 마음속으로 속으로 계속 아멘을 외칠 수도 있어요. 아멘 된다는 게 이렇게 큰 은혜였던 것입니다. 아무나 아멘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만이 아멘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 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선포된 말씀에 아멘하는 것은요, 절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어떤 문화적인 거 아니에요. 어떤 교회의 관습 아닙니다. 이것은 은혜고 특권이고요, 축복입니다. 아멘 너무 좋은 거예요. 감리교의 이제 창시자가 이제 영국의 존 웨슬리잖아요. 근데 존 웨슬리 어머니 수잔나가 있었는데요. 수잔나는 이제 탄광촌에서 목회를 하는 가난한 목사의 사모였습니다. 혹시 그 수잔나가 몇 명의 어린아이를 낳은 줄 아십니까? 요 세례 존 웨슬리의 형제들이 몇 명이었을 것 같으세요? 굉장히 많이 낳았어요. 19명입니다. 19명의 자녀를 낳았고 중간에 병으로 많이 죽어서 13명을 기르셨다 그러는데 생활이 너무나 어렵고 탄광촌에서 그 박봉에 그 아이들을 길렀기 때문에 아이들을 한 명도 학교에 보내지 못하고 집에서 수잔나 사모님이 아이들을 교육을 하셨다 그래요. 가정교육, 종교교육 모든 공부를 가르치시고 특별히 기도회와 성경 공부를 했는데 저녁 6시부터 9시까지 성경 공부를 매일 했다고 합니다. 어린 자녀가 걷기 시작하면 그들의 손을 잡고 감옥이나 병원이나 양로원을 함께 아이들이랑 심방하면서 이웃사랑의 정신을 가르치면서 키웠고요. 한 주에 꼭 한 끼씩은 반드시 금식해야 되고 하루에 3번씩 소리내어 기도할 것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밤 9시에 경건회가 끝나면 아이들을 세워놓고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얘들아, 너희가 누구냐? 그러면 아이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는 위대한 어린아이들입니다. 어머니가 다시 묻습니다. 누가 너희를 위대하다고 했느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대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예, 우리는 지금 역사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누가 하게 했느냐? 우리를 위대하게 쓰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이 했습니다. 이 문답이 다 끝나면 모두가 다 합창으로 아멘 하고 잠자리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만든 어머니의 훈련이 바로 아멘의 훈련이었습니다. 아멘. 매일 아멘을 가리키고 하나님 말씀에 무조건 아멘입니다. 하나님 말씀 무조건 옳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경청하고 아멘하기, 이 훈련이, 아멘의 훈련이 존 웨슬리를 만들었던 거예요. 우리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세대 사람, 요즘 아이들, 요즘 바리새인들 같이 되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외면하고 깨닫지 못하고 관심도 없고 무감각하게 굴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전하는 사람, 회개의 말씀 전하는 선지자를 귀신으로 몰지 말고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 몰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신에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아멘하라는 거예요. 즐거울 때 함께 춤추고 즐거워하고 소리치고 회개의 메시지를 들을 때 땅을 치며 울고 회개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만이 예수님의 말씀에 아멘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이 아멘은 그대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